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어, 제가 돈 벌러 갈 때 쓰는 가방 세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부터 촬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방을 좀 싸봤고요. 가방을 싸면서 찍는 것보다 싼 거를 풀면서 찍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가방은 네, 픽디자인의 에브리데이백팩이라는 가방이고요. 워낙 유명하죠. 지난번에 소개한 그 캐리올로지에서 카메라 가방이 항상 상위권에 있는 가방이고요. 어, 제가 댓글 보니까 구독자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자세한 리뷰는 조금 더 사용해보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가방 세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가 가방 내부고요. 어, 먼저 내일의 아마 주력 렌즈가 될 요거는 후지 엑스에프 오십 백사십이에요. 후지의 이거 뭐라 그러지? 네, 망원 렌즈고요. 어, 이거 에프 이 점 팔이고 손떨방에 달려 있어가지고 내일처럼 아, 조금 어두운 데서도 좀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선명도가 좋기로 좀 유명하고 캐논의 어, 아빠 맥통 칠십이백 뭐 고쯤 되는 네, 렌즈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내일 메인으로 쓸 카메라 어, 후지의 에이치 원입니다. 저의 main body죠. 지금은 일육오 렌즈가 껴있는데 내일 가면 저걸 바꿔 끼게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워낙 body cap처럼 사용하는 렌즈라 정말 무난한 렌즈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 맨날 들고 다니는 에어의 케이블 키트이고요. 어, 들어있는 거 맨날 똑같아요. 뭐 마우스, 맥북 충전기, 요거 그 다음에 어, 충전잭 있고요. 메인 칸에는, 메인 칸에는 각종 케이블들, 제가 이 케이블들은 얼마 전에 그 총정리 해드렸으니까 이쪽에 한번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스에스디 두 개 들고 가고요. 요거는 처음 소개하는 물건인데, 아, 요거는 Satechi에서 산 이거 유에스비 C to C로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외장하드 케이스예요. 안에 들어있는 하드는 그냥 제가 웬디인지 시게이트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평범한 외장하드 이 테라짜리였고 그거를 이렇게 분해 후 재조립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. 내일은 아마 백업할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외장하드도 챙겨가요. 참고로 이 가-, 공간 구획은 제가 일단 이렇게 해놨고요. 이게 일단 뭐 유-, 해외 유튜버들 거 보고 해본 세팅인데 좋을지 말지는 조금 더 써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리뷰하면서 저의 최적의 조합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뚜껑을 열면 어, 이게 그냥 열리는 게 아니라 당겨가지고 열어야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걸리는 거라. 네, 여기에는 요거 부스터 그립하고 스트랩들 넣어놨습니다. 참고로 이 옆에랑 여기랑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요쪽에 있던 맨 윗칸이 이 위쪽에 열면 여기서 이렇게 보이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위에를 열면 일단 파우치가 먼저 보이거든요. 파우치가 부분이 꽤 커서 여기 뭐 지갑이랑 어, 그다음 편집할 때 쓸 이제 유선 이어폰이에요. 요거는 보스 거고 산지 되게 오래됐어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은 좀 미세하게 끊김이 있을 수도 있고 갑자기 혹시 연결이 해제되어가지고 큰 소리가 나면 창피하니까 편, 외부에서 편집할 때는 주로 유선 이어폰을 쓰는 편이에요. 아, 네. 여기 쪽에 맥북이 들어가고요. 여기 나눠져 있는 게 하나 더 있어서 이 앞쪽에 아이패드도 넣을 수 있습니다. 무거워서 안 들고 가려고요. 너무 무거울 것 같아. 어, 그리고 이쪽 양쪽에 주머니 있는데 여기다가는 고프로 넣어서 갈 거고 이쪽에다가는 물통을 넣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세 번째 촬영인데 이번에 또 성공했기를 바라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